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이게 진짜 말이 되냐고요. 아, 어제 죽을 힘을 다해서 밖에 약 다 쳤는데 <laughs> 분명히 일기예보는 <clears throat> 비 소식이 일주일 뒤에 있었다고요. 근데 비 와요. 아, 신경질나. 원래 오랄 때는 안 오고. 아니, 어제 약을 치는데 갑자기 바람이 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마스크까지 다 쓰고 약을 쳤어요. 근데 제가 안경을 안 쓰고 친 거예요. 갑자기 바람이 확 부는 바람에 눈으로 약이, 농약이 확 다 들어간 거예요. 갑자기 앞이 안 보이, 안 보여서 너무 쓰라려서 또 난리 굿바가지를 한 거죠. <laughs> 그래서 한바탕 난리를 피고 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더 어떻게 해요? 치던 약은 다 쳐야지. 어찌어찌 약을 다 힘들게 치고, 그러고서는 눈을 진짜 어 그거 뭐죠? 눈물, 인공 눈물로 한 통을 다 썼어요. 한 통을 진짜. 계속 세척하고 뭐하고. 그러고서는 너무 몸이 힘들고 그 피곤하더라고요. 그러고서 기절했어요. 그리고 기절하고 나니까 다음 날이네요. <laughs> 아니, 무슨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, 아니 이렇게 된지도 모르고 너무 너, 저는 몰랐어요. 그래서 아니 일어나 보니까 어떻게 된 거지? 지금 밤인가? 낮인가? 그것도 모르겠고 어떻게 된 건가 보니까 세상에 제가 저 밥도 안 먹고 꼬박 열 시간을 잤더라고요. 얼마나 힘들었으면 <laughs> 그냥 어쩌다 보니까 요즘 제가 안 그래도 하루 한 끼 먹는 사람이 <laughs> 그냥 기절해서 죽어 죽었나 봐요. 일어나 보니까 다음 날인 거예요. 다음 날. 그거 모르고 잔 거죠. 그러니까 요즘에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겠고 거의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, 제가 이렇게 살아 숨쉬는 게 어, 이게 살아있는 건지 망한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. 아, 이거 칠해야 되는데 언제 칠하죠? 그래서 지금 우선 얘 비 맞추기 싫어서 파라솔 씌워놨어요. <laughs> 원숭이꼬리. 이것도 그대로 있더라고요. 이렇게 제가 그러니까 약칠, 약칠 때 먹던 이 물도 다 그대로고, 저는 그냥 약만 치고서 제정신 제자리만 대충대충 갖다 놓고 그냥 가서 기절을 한 거죠. 정신줄 못 잡고서 제정신이 아니니까 <laughs> 약을 어찌어찌 치기는 친 거예요. 여기 다 약 치느라고 약은 쳤어요. 약은 쳤는데 어제 놀랬어요. 깨가 이렇게 많이 영근 것도 어제 처음 알았어요. 약 치면서 알았어요. <laughs> 제 깻잎 딸 때는 뭘 없었거든요. 분명히 깨가 이렇게 영글질 않았어요. 근데 어제 약 치다 보니까 어, 뭔 깨가 이렇게 많이 영글었대야? 그래서 알았어요. 어, 저 봐요, 말벌. 요즘에 집안에서도 말벌 뒤떡 하루에 한두 마리씩 나오고 못 살겠어요, 저. 그래서 어제 이거 약 치다가 놀래가지고 약을 다 칠 건 쳤거든요, 분명히. 그리고서는 기억이 안 나요. 제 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이러고서는 약을 <laughs> 치다가 <laughs> 대충 안에다가 갖다 쑤셔놓고 잤나 봐요. 들어와 보니까 제가 <laughs> 아니 누가 보면 무슨 약에 취했나 하겠어요. 아니 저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. 어? 약, 약통은 갖다 놨어요. <laughs> 약통도 갖다 놓고 이렇게 약 이것도 다 여기다 꽂아놨네요. 근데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이걸 어떻게 하면 좋죠? <laughs> 큰일 났네요, 이거. 치매 오나? 저 치매 검사하면 백 퍼센트일 것 같아서 <laughs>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<laughs> 아니, 기억이 전혀 안 나요. 이거 뭐 어느 정도, 어, 대충 뭐 이랬지 저랬지가 나야 되는데 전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. 아, 이거 큰일이네요. 심각하네. <laughs> 웃을 일이 아닌데 웃을, 웃을 일이 아니에요. 아, 그리고 아까 충격 먹었어요. 저 쇠가 빠지게 저거 씨앗 저거를 할 일이 아닌 것 같아요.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디지? 어디 판매 방송에서 보니까 저 대호환이 저기 뭐지? 실생 하나에 애기 주먹만한 게 천 원씩 팔더라고요. 그걸 저걸 왜 하고 있냐고 저. <laughs> 천 원씩밖에 안 하는 애를 왜 하고 있냐고요. 바보도 아니고. 어, 저거 뭐지? 판타스틱 금이나 해야지. 저거 빨리 없애버리고. 아, 저거 값도 안 나오겠어요. 상토 값도 안 나오겠어요. <laughs> 아, 그냥 웃자고 하는 말입니다. 그냥 재밌어서 하는 거면서. 그러게요. 제가 왜 이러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활짝 핀 느낌은 이렇게 있어요. 제가 볼 때, 아, 방제하고 나서 좀 환해진 느낌? 아이들이 사실 그동안도 뭐 물 안 줬을 때도 뭐 쪼글쪼글하다는 느낌은 없었는데, 뭐, 어우, 대박. 물 반응, 어머. <laughs> 개 잘해. 그럴 뻔했어요. <laughs> 뭐 집에서 새는 바가지 뭐 밖에 나가면 안 새나? 어우, 진짜 물 반응 완전 잘해요. 대박.
야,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렇게 건강하단 소리잖아요. 응? 그동안 어, 어떻게 있었나 몰라. 물 반응 이렇게 잘하는 애들 진짜 물 그거 줬다고 완전히 짱짱합니다. 애들 대번에 얼굴이 확 폈어요. 그냥. 그죠? 딱 보이잖아요. 봐도 티가 나지 않아요? 이 쪼글쪼글하던 애들이 완전히 쌩글쌩글한 게 티가 나는 것 같아요. 오, 완전 짱짱. 이렇게 만져봐도 틀려요. 그러니 이제 하나하나 앉아서 여기 쪼그리고 앉아서 하엽 정리를 해야 되는데 못해요. 못하겠어요. <laughs> 나부터 살고 봐야지 못하겠어요. 지금 일단 제가 제정신이 아닌 관계로다가 오늘은 그냥 아이고 아이고 휘청휘청 한 바퀴를 그냥 둘러보러 나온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어, 내가 진짜 뭘 했나? <laughs> 제대로 갈, 넣어, 넣어놨나? 사실 그게 궁금해서 나와봤어요. 제가 뭘 이렇게 분명히 어제 약을 쳐줬는데 <laughs> 약을 치다가 어떻게 처리를 뒤처리를 하고 나, 나왔는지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래서 들어왔습니다. 아, 요번에 물 주고 약 주고 디립다 먹더니 또 물을 또 홀라당 쏙 뺐어요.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? 얘네들은 진짜 그때그때 반응이 대단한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몇 개 밑에 이파리 떼어갖고 잎꽂이를 했었거든요. 근데 잎꽂이 잘 크다가 요번 여름에 어디 갔지? 물러졌나? 어, 아니다. 이거 보세요. 요거 봐요. 요것도 오팔리나 금 잎꽂이에요. 그리고 몇 개 제가 해놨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. 분명히 어디다가 던져놨는데 제가 기억을 못해요. 제가 제정신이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분명히 어디다가 던져놨거든요. 얘도, 얘도 오팔리나 금인가? <laughs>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, 막 던져놓고는 기억을 못해요. 이렇게. 아, 진짜. 아까 그거는 확실히 맞는데. 어, 저 뒤에도 엄청나게 꿈자리 사나워졌네 또. 저 안쪽이 되게 사나워졌어요. 근데 할 일은 이렇게 연거푸서 엄청나게 많아지는데 제 몸은 하나고. 아, 모르겠어요. 일단 좀 쉴 겁니다. 저. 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꾸 지나치게 깜빡거리는 게 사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더 이상 진짜 느리지 말아야 하는데 솔직히 다육이는 진짜 많이 줄었어요. 다육이는 진짜 많이 줄었는데 선인장이 계속 늘고 있어요. 이제 빗소리도 계속 들립니다. 아, 비 더 오기 전에 <laughs> 빨리 들어가서 오늘은 무조건 파업하고 그냥 좀 쉬고 싶어요. 지금 제가 파자마 바람으로 <laughs> 나와가지고 들어갈 거랍니다. 지금 여기 벌려놓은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대립다 벌려놨어요. 그러니까 짬짬이 틈나는 대로 제가 일을 내, 너무 벌리기는 해요. 사실은 너무 벌리는 제 자신이. 근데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. 이게 일이라고 생각하면 일이지만 저는 잠깐 잠깐 어 제가 머리가 복잡하거나 제가 무언가 답답할 때 저렇게 흙을 만지면서 분갈이 할 때가 또 나름 또 저는 저 나름대로 저게 또 힐링이에요. 그러니 뭐 어쩌겠어요. 제가 문제가 많은 거죠, 결론은. <laughs> 결론은 좀 저렇게 벌려놓고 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, 시다바리들이 좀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시다바리들이 없어서 그래요. <laughs> 여튼 오늘도 뭘, 뭘 찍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두서없이 정신없는 영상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